내셔널 트러스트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우리나라에서 내셔널 트러스트를 알고 있는 분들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 그래서 처장님께 한 1%나 될까요? 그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단체 활동 21년 차였습니다. 초창기에 내셔널 트러스트를 설명을 하게 되면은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내셔널 플라스틱? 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뭐 플라스틱 그 회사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즘은 내셔널 트러스트 얘기를 하게 되면은 내셔널 지오그래피 뭐 이렇게 뭐 연상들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는 <clears throat> 국내에서는 내셔널 플라스틱, 또 글로벌한 기업으로서는 내셔널 지오그래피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 내셔널 트러스트에 대한 설명을 내셔널 트러스트와 또 지역의 자연문화 보존과 관련된 수업에 대해서 우선 내셔널 트러스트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이 어떻게 발생하게 됐는지, 그리고 이어서 저희가 매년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보존 가치가 높지만 훼손 위기에 처해 있는 자연환경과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이곳만은 꼭 지키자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선정된 자연과 문화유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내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혹시 시간이 남는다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셔널 트러스트 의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내셔널 트러스트란 시민들의 자발적인 자산 기증과 기부를 통해서 보존 가치가 높은 자연 환경과 문화유산을 확보하고 시민들의 자율적인 관리와 운영으로 미래 세대까지 영원히 보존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뭐 되게 어렵게들 생각하시는데 한마디로 부동산 NGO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이 이야기를 딱 풀어놓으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와, 돈이 굉장히 많이 들겠네요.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정말 돈이 많이 드는 그런 운동입니다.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의 구성 요소는 신탁 대상, 신탁자, 수탁자 이 세 가지로 뭐 어려운 용어 같지만 그렇게 어려운 용어가 아닙니다. 신탁 대상은 보존 가치가 있는 자연이나 문화유산을 말합니다. 이 절박한 훼손 위험에 처해 있는 것으로 국가라든가 개인이 이렇게 보존하기가 어려운 그런 것들을 신탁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신탁자는 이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에 참여하고 있는 그런 주체들을 말합니다. 회비를 내거나 모금에 참여하거나 이런 주체들을 이야기하는데요. 개인 또는 시민단체, 기업도 참여가 가능하고 때로는 정부라든가 자치단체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수탁자는 이렇게 시민들이라든가 기업들이 수탁한 모금이라든가 비용을 가지고 자산을 확보해서 그것을 영원히 보존하는 그런 단체를 의미합니다. 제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 같은 단체가 수탁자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탁자의 자격으로는 국가의 통제나 사적 이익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제3의 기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셔널 트러스트가 사실은 영국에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이 활성화되고 있지만은 산업혁명 이후에 영국의 급격한 정주환경 파괴라든가 또 이런 사회 문제로 인해서 옥타비아 힐, 로버트 헌터, 하드윅 론슬리, 하드윅 론슬리는 성공회 신부님입니다. 로버트 헌터는 공유지 보존협회 사무처장을 했고요. 자, 옥타비아 힐 여사는 빈민주거지 재개발 활동을 했었던 분이십니다. 1895년에 내셔널 트러스트가 성립이 되고 오늘의 내셔널 트러스트가 있기까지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행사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 중에 한 분이 바로 베아트릭 포터입니다. 이분이 그 피터 래빗 동화를 쓴 작가이기도 하죠. 이분이 이 동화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벌고 그리고 이분이 동화의 배경이 됐었던 북서부 호수지방 레이크 디스트릭트의 농장이라든가 저택 한 500만 평 정도를 구입해서 내셔널 트러스트에게 기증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내셔널 트러스트가 급성장하게 됩니다. 내셔널 트러스트가 추구하고 있는 가치는 인간에 대한 사랑과 박애가 바로 내셔널 트러스트의 근본 정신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옥타비아 힐 여사가 동생과 함께 칼 협회를 운영을 하게 되는데, 이제 내셔널 트러스트를 창립을 하면서 이제 혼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가난한 영국 시민들에게 깨끗한 환경, 녹지 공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내셔널 트러스트를 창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니것 내것, 이 소유, 독점적 소유를 근절하고 사회적 자본을 만들어가자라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창립하게 됩니다. 내셔널 트러스트는 흔히 국민신탁이라고 사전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게 제대로 된 해석이라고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본래 의미는 시민 스스로 힘에 의해서 신뢰가 생겨나는 운동이다 라고 하면서, 이 운동은 정부 주도의 운동이 아닙니다. 특정 계급이라든가 정부의 감독과 지휘 통제를 받지 않으면서도 운동의 주체는 시민이라는 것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2017년, 18년 기준으로 보면은 내셔널 트러스트는 보존 토지가 약 250만 헥타르, 영국 국토의 1.6% 정도를 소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해안선은 약 780마일, 전체 영국 해안선의 17%를 소유하고 있는 영국 최대 사적 토지 소유주입니다. 국가 이외에 가장 많은 토지와 또 문화유적을 가지고 있는 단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 또 현재 회원은 약 590만, 개인 회원만 590만 정도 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을 소개해드리면은 저희가 2000년도에 출범을 했습니다만 출범하기 전에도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이 있긴 있었습니다. 다만 그 용어를 몰랐었을 뿐입니다. 그 최초가 무등산 공유화 운동입니다. 무등산은 광주 시민들한테 굉장히 어떤 자존심 같은 그런 공간이었죠. 그랬는데 1980년 5.18 민주화 운동 이후에 중앙정부가 광주의 민심을 수습하려는 차원에서 무등산 종합개발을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에 광주 시민들이 굉장히 분노를 하게 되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광주의 기상을 훼손하려는 그런 행위이다. 그래서 1989년에 55개 시민사회단체로 무등산 보호단체 협의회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2000년도에 무등산 공유화재단이 창립해서 땅 매입이라든가 또 무등산 일대의 땅을 기증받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대지산 운동, 땅 한 평 사기 운동은 환경정의라는 단체가 추진했었던 운동이었었는데요. 용인과 분당 사이에 대지산이라는 야트막한 산이 있습니다. 그런데 택지 개발이 계속 진행되다 보니까 용인하고 분당이 거의 맞붙게 되는 그런 연담화 현상이 일어날 그런 위험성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녹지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 대지산 쪽에 땅을 사고, 그리고 나서 17일간의 나무 시위를 통해서 그 대지산을 보존하는 이제 그런 성공적인 사례를 이뤄낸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신태백 쪽에서도 요거는 그 핵발전소의 반대 운동의, 반핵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을 했었던 건데요. 그 고무덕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백두대간과 낙동정맥이 만나는 해발 1100여 미터 정도 구간이 있는데, 여기는 변전소 부지를 시민들이 땅을 샀다가 전원개발 특례법에 의해서 강제 수용으로 실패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원흥이 방죽 두꺼비 서식지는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치단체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서초구의 우면산 트러스트 운동이 있었는데요. 여기는 GS 칼텍스가 주유소를 세우려고 했었던 그런 땅이었어요. 우면산 자락이었었는데, 근데 그때 당시 조남우 구청장이라든가 여러분들께서 여기를 만류를 하시고 이 땅을 매입을 하기 위해서 모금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입에 성공을 했고 주유소가 들어서지는 않았지만은 결국은 자치단체가 하다 보니까 구청장님이 퇴임하고 나가지고는 현재 개점 휴업 상태인 그런 상황에 직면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은 1990년대 말 김대중 정부가 추진했었던 그린벨트 해제에 대한 반대 운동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린벨트 해제에 대해서 환경단체들이 굉장히 많은 반대를 했죠. 그랬더니 이 반대 운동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게 바로 지역 주민들입니다. 지역 주민들은 그동안 그린벨트로 인해서 사유재산을 그렇게 침해를 받았는데 너희들이 무슨 자격으로 그린벨트 해제를 반대하느냐. 그래서 이때 환경단체들이 그러면은 아무리 공익적 차원으로 환경이 중요하다라고 하지만 사유재산의 침해를 최소화하면서도 공공의 이익을 위한 환경을 보존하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영국에 있는 내셔널 트러스트 운동을 도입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는 2000년 1월 25일에 창립됐고요. 2021년 현재 8개의 자연유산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확보한 자연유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강화 이쪽 일대에 계신 분들은 매화마름이라는 멸종위기 수생식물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90년대 말 현진호 박사님에 의해서 매화마름이 강화도 일대에 서식한다는 것이 처음 발견됐습니다. 이때 발견됐을 당시 논이 경지정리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은 외부 흙을 가져와서 메꾸고 객토 작업을 통해서 이 평탄화 작업을, 경지정리 작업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 저를 비롯한 그 활동가들이 계속해서 지역 주민들을 설득을 하면서 굉장히 애를 많이 먹었는데 결국은 그곳에 논을 가지고, 매화마름이 서식한 논을 가지고 있는 사재구 선생님이 그럼 내가 일부를 기증을 하고 저렴한 가격에 이 땅을 팔겠다. 그래서 매화마름이 여기에서 망가지면 우리 후손들이 전혀 이 매화마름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다라고 하니까 그 취지를 본인이 해결하기 위해서 그렇게 본인의 희생을 감수하고 경제적인 그런 피해를 감수하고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매화마름 군락지를 매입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2008년 10월에는 논습지로서는 처음으로 람사르 습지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지정되게 됩니다. 동강 제작마을도 저희가 그 자산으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90년대 중반부터 영월댐이 들어설 계획이었습니다. 그 많은 단체들이 영월댐 백지화 운동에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저희도 그 환경단체와 함께 영월댐 백지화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 들어와서 환경의 날 영월댐 백지화가 선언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가난한 지역 주민들이 이 땅을 외지인들한테 이제 헐값에 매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워낙 살기가 힘들어지니까. 그리고 외지인들은 여기에다가 펜션이라든가 숙박업소를 차리고요. 그래서 이러다간 동강이 더 망가질 수도 있겠구나라고 해서 영월댐 백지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훼손이 유력시되고 있는 동강 제작마을, 여기가 동강의 중류에 있고 또 중류에 있는 백운산의 진입로에 해당됩니다. 이 제작마을에는 신석기 시대의 고인돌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강에는 천연기념물 어름치가 서식하고, 그리고 절벽에는 우리나라 특산종으로 알려져 있는 동강 할미꽃들이 이렇게 서식하는 그런 생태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그리고 현재 동강사랑이란 저희가 스트로베리 하우스를 운영을 하면서 회원들한테 개방을 하는 그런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DMZ 일대에도 저희가 이건 기증을 받아가지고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연천군 중령 적거리 군사분계선에 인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민통선 안쪽이고요. 여기는 실향민이신 신중관 선생님께서 본인이 기증을 하셨어요. 145태 때 7살이셨는데 51년에 이제 황해도에서 월남을 하시면서 자기 집 울타리, 고향집 울타리에다가 자두 씨앗을 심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분단이 극복이 되면, 통일이 되면 꼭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 자두나무가 자라는 걸 꼭 봐야 되겠다 다짐을 하고 심으셨는데 결국은 갈 수가 없게 됐죠. 그 한을 초등학교 선생님으로 재직을 하면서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나무를 갖고 와야 되겠다, DMZ 일대에. 그래서 숲을 사신 겁니다. 여기를 저희한테 기증을 해주셨고요.
이분이 2009년도에 돌아가셨어요. 2007년도에 요거를 기증을 하시고 2009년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에 제가 찾아뵀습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나는 우리나라와 우리나라 환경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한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분이 돌아가시고 나가지고 유족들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버님 유언이 재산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처분해서 내셔널 트러스트에 기증을 해라 라는 그런 유언을 직접 집행을 하기 위해서 연락을 주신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원흥이 방죽 두꺼비 서식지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두꺼비가 그 흥덕구 산남동 일대에 있었습니다. 원흥이란 방죽이 있었고요. 그리고 두꺼비는 그 산에서 이렇게 서식을 하지만은 산란기에는 이제 원흥이 방죽에 내려와서 이렇게 산란을 하게 됩니다. 그 산은 구룡산이라고 하고요. 그랬는데 그 산하고 방죽 일대에 택지 개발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 환경단체들이 두꺼비 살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했어요. 결국은 이제 LH공사와 타협안이 만들어져서 그 구룡산과 원흥리 방죽 그 사이에 생태 통로를 만들고요. 그 주변에 이제 택지 개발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저희 한국 내셔널 트러스트가 그 생태 통로가 끝나는 구룡산에 있는 그 첫 번째 필지의 밭, 포도밭이었었는데 여기를 매입을 해서 두꺼비 서식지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내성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낙동강의 제1지류입니다. 여기는 사실상 모래강입니다. 우리나라의 그 바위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암석들은 화강암들이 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풍화되면서 하천을 따라서 강에 쌓이게 되는데, 지금은 그런 자연하천의 모습을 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런 자연하천의 원형적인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어서 여기를 매입을 했고요. 또 매입을 하게 된 <clears throat> 이유는 내성천에 이제 영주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사실상 영주댐을 반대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내성천 일대의 범람원을 매입해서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맹산 반딧불이 자연학교도 있습니다. 도심숲입니다. 이 도심숲인데, 이 도심숲에서 도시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숲에서 반딧불이를 확인할 수 있는 곳입니다. 2001년 이곳만은 꼭 지키자 2회 행사에서 이제 금상을 수상을 했고, 2015년 저희가 분당환경계 시민의 모임과 공동으로 기금을 마련해서 확보한 경우입니다.